Pelvic의 문제의 검사, 평가 이런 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pelvic의 관점에서 보지만 아까 referred pain이 있었잖아요. Lumbar의 원인이 있어도 pelvic에서 통증이 오듯이 환자는 허리가 아파요 하고 왔어. 아니 골반이 아파요 와서 하고 왔으면 골반의 모습을 보야, 봐야긴 하지만은 원인이 lumbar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extension test를, extension movement test를 했더니 이 pelvic에서의 모션이 안 일어나고 여기서만 과하게 일어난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천장관절이 locking되어 있겠구나, 이렇게 그냥 추론을 하시는 거가 맞다는 거죠. 그런 테스트를 할 때 항상 앞서 똑같은 얘기인데 pelvic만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말고 lumbar, hip까지 고려를 해서 항상 봐야 한다. 예, 이렇게 그게 pelvic을 평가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경학적인 special test예요. 신경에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디디하는 방법입니다. 구분 짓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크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SLR 테스트, 그 다음에 PK, 아니, PKB, prone bending test, 그 다음에 뭐죠? Yeoman test, 이 세 가지를 주로 해서 이게 hip joint, hip joint, hip joint, rectus femoris라고 하는 단순한 muscle의 문제인지 혹은 lumbar와 hip joint와 lumbar와 SI joint의 신경학적인 문제인지 그리고 femoral nerve하고 SI joint의 문제인지 이렇게 구분 짓는 테스트예요. 그래서 passive 에스엘알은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영 도에서 삼십 도까지는 hip joint의 어떠한 pathology죠. 병, hip joint 자체에 어떤 병적인 현상이 있는 거죠. 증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range에서의 어떤 염증 반응이나 거기에 해당되는 신경의 nerve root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거를 보는 거고, 삼십 도에서 오십 도는 sciatic nerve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sciatic nerve에 어떠한 involvement가 있는지 그런 거를 체크하는 거고, 오십에서 칠십 도는 hamstring에 short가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칠십 도 이상 구십 도 정도까지는 SI joint에 스트레스를 줘서 SI joint에 dysfunction이 있는지를 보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칠십 도나 구십 도 이상 SR 테스트를 쫙 했는데 SLR 테스트를 쫙 했는데 칠십 도 이상 구십 도 range에서 아, 통증이 출현되거나 뭔가 문제가 있어요 라고 한다면 그때 바로 double leg를 하는 거예요. Double leg. 두 다리를 동시에 SLR 테스트를 하십시오. 그래서 그, 그 각도에서 칠십 도 이상에서의 어떤 통증 사인이 나타난다. 그거는 lumbar의 문제예요. Lumbar facet joint의 dysfunction이고 칠십 도 밑에서의 어떤 문제가 나타난다 라고 한다면 그건 SI joint의 dysfunction으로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자, 잘 기억하셔야 돼요.
SLR 테스트를 했는데 칠십 도에서 구십 도 사이 레벨에서 범위에서 pain이 나타났다, 통증 반응이 나타났다 라고 한다면 그때 그거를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double leg 에스엘알로 바꿔서 동시에 두 다리를 passive로 딱 해보십시오. 했을 때 칠십 도 이상에서의 어떤 통증 반응이 나타나면 그거는 lumbar facet의 문제고 허리의 문제고, 칠십 도 미만에서의 range 범위에서의 통증이 나타난다면 그건 에스아이 joint의 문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SLR 테스트 잘 보면 나오죠. 그림상에 보면 영 도에서 몇 도죠? 삼십 도인가요?
삼십오.
삼십오 도는 hip joint, 그죠? 그렇게 적혀 있죠? 그 다음에 삼십오 도에서 칠십 도는 sciatic nerve 쪽에 해당되는 SI joint고, 그죠? 칠십 도 이상은 lumbar에서의 문제죠, 기본적으로. 근데 칠십 도 이상에서의 어떤 문제가 왔다라고 하면 두 다리를 제가 다 하라고 했죠. 그죠? 두 다리에 다에 두 다리 다의 에스엘알을 double leg SLR 테스트를 해서 칠십 도 미만인 경우에는 SI joint의 문제고 칠십 도 이상에서는 lumbar 쪽에서의 문제다. 이렇게 해석을 하라는 겁니다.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그래서 삼십 도까지 hip joint 문제다 라고 한다면 이때 아까 제가 hip joint 평가하는 거 패트릭 가장 먼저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Patrick test를 해가지고 hip joint에 어떤 dysfunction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자, 오십에서 칠십 도 range에서의 어떤 통증 반응이다 라고 한다면 테스트를 넘겨주세요. 네. Functional hamstring leg length test인데 요건 뭐냐면 구십 구십 SLR 테스트예요. 구십 구십은 뭐냐면 hip joint 구십, knee joint 구십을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환자가 잡고 그냥 다리를 피는 겁니다. 이러면 hamstring만의 length를 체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hamstring의 shortening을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고, 자, sciatic nerve의 problem은 삼십 도에서 오십 도 범위에서 일어나요. 이거는 어, Bragard test라고 해가지고 SLR 테스트를 하는데 통증 반응이 나타났어. 어, 몇 도에서? 삼십에서 오십 도 범위에서. 그럼 이게 hamstring의 문제인지 nerve의 문제인지 모르잖아요. 이럴 때 하는 검사예요. 그래서 뒤에 보면